떠나는 가을이 아쉬워 막바지 단풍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이곳에 주목! 도심에서 멀지 않는 곳에서 자연을 만끽할 뿐 아니라 공룡도 만날 수 있어 화제인데요.
확실히 공룡공원이어서 그런지 몰라도요, 곳곳에 공룡들이 숨어 있어요. 우리 아이들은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. 이 공룡은 움직여요. 어머요! <laughs>
수목원 하면 조용하고 산책을 하는 곳으로만 여기기 쉬운데요. 이곳에서는 언제 나타날지 모를 공룡 모습에 수목원 산책이 즐겁기만 합니다.
이 덕평 공룡 수목원에는요, 보이시나요? 호랑이가 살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 동굴에 정말 호랑이가 살고 있었대요.
이곳에서 식물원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죠. 온실에는 선인장 등 천여 종이 넘는 다육식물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
정말 이곳에 오면은요, 자연을 제대로 느끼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향도 너무 좋고요.
발길 따라 이동하면 또 다른 볼거리가 반기는데요. 오백여 년이 지난 규화목을 이용해 만든 조각품들, 삼백여 점이 넘는 조각품들은 자연과 어우러져 또 다른 멋스러움을 자아냅니다. 다음으로 향한 곳은 곤충과 공룡을 전시해 놓은 곳. 주라기 공원을 옮겨놓은 것 같은 모습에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데요. 마치 살아 움직이는 공룡을 보는 것 같습니다.
와, 여러분, 이만한 곤충 보셨어요? <laughs> 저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. 정말 곤충이 내 눈앞에 있다면 이렇게 생겼겠다 싶을 정도로 진짜 현실감 최고인 것 같아요. <gasps> 와.